자, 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자, 금일 시장 흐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0.02%가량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0.71%가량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날 미 증시 역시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1.5%, 그리고 S&P 500 같은 경우는 0.63%가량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미 증시 같은 경우는 요즘에 최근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번 주 빅테크 기업 실적 발표가 있었죠. 자, 거기서 이제 우려와는 다르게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MS와 그리고 메타의 호실적을 좀 눈에 띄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최근에 AI 시장 같은 경우는 딥시크 사태 이후 우려의 목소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MS와 그리고 메타 등 다양한 이제 빅테크 기업들의 호실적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관세 우려 완화로 좋은 흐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체크를 하셔야 되는 시장이 몇 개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전력 관련 섹터 좀 체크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최근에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정전 사태로 한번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전력 관련돼 가지고 좀 이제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력 섹터 한번 체크하시면 좋겠고, 자, 최근에 국내 전력주들은 전체적으로 조정을 충분히 받았고, 그러면서 이제 valuation 부담감을 크게 덜어낸 상태이기 때문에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제 한한령 해제 관련된 화장품, 그리고 엔터, 그리고 여행사 관련된 종목들 좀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LG 에너지 솔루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value 대비 저평가 종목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자, 일단은 0.1, 0.15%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억울한 종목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보시면은 엄청나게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자, 일단은 이 기업의 문제는 아닙니다. 기업의 문제 아니에요. 자, 왜 그러냐? 일단 관세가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제일 큰 문제죠. 전기차 캐즘 현상이 계속해서 지속이 되면서 오랫동안 장기화되면서 전체적으로 2차전지 흐름, 시장 흐름 매우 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거기서 플러스 알파가 더 있었습니다. 또 무엇이었냐? 자, 중국 기업들이 이제 2차전지 시장을 점점점 이제 장악을 하기 시작하면서 국내 2차전지 기업들은 입지가 많이 좁아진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 62만 9천원까지 갔었던 그런 종목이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현재 얼마다? 자, 32만 4천원대입니다. 거의 몇 프로가량 하락을 했냐? 자, 고점대 한번 봐볼게요. 자, 거의 지금 48% 이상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충분히 상승할 만한 모멘텀을 갖고 있습니다. 기술력 갖고 있고요. 실적 또한 나쁘지 않고요. 실적 나쁘지 않고 그리고 수주 관련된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모멘텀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다만 문제가 되는 건 무엇이다? 이 시장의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장기적으로 이제 시계열을 좀 길게 보시면서 접근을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당히 지금 바닥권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지금이라도 매수 타임 잡으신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1분기 실적은 잘 나왔어요. 1분기 실적은 잘 나왔는데, 자, 이제 2분기 실적부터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접근하셔야 된다라고 한번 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상승할 만한 모멘텀 갖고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면 얼마까지 올라갈 것이냐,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지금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제 개인적인 판단에는, 자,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40만원까지는 안착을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과거에 제가 얼마까지 올라갔다 했죠? 62만 9천원까지 올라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62만 9천까지 올라가는 거는 좀 많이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일단 단기적인 관점에서 중단기적인 이제 관점에서는 일단 40만원까지 올라갈 것이고요. 자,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50만원까지가 좀 매우 유력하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전기차 캐즘 현상 어느 정도 해소가 됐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최근에 미국의 테슬라 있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CEO가 다시 한번 복귀를 할 겁니다. 알론 머스크가 이제 다시 한번 경영진으로 복귀를 하면서 다시 한번 2차전지 뿐만 아니라 전기차 관련된 시장 다시 한번 더 이제 좋은 흐름 갖고 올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전기차 캐즘 관련돼 가지고 캐즘 현상 관련돼 가지고 어느 정도 빠른 시일 안에 이제 해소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추가 상승할 만한 그런 모멘텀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거래량 한번 봐보세요. 거래량 보면은 계속해서 지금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매수를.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 메리트 있는 가격대 있는 건 분명하다. 즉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진입 타이밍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계속해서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 오랫동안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계열 길게 갖고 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고, 자, 중단기적으로는 40만원, 자, 장기적으로는 50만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만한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진짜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진짜 억울한 종목 중 하나예요. 자, 일단은 전기차 캐즘에서 이렇게 오래 갈 거라고 누가 알겠습니까?
기술력 갖고 있고 그리고 실적도 좋고요. 그리고 추가 수주 관련된 것도 있고 사업 분야도 계속해서 넓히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우 억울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관세로 인해서 지금 시장이 또 안 좋다 보니까 좀 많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관세를 오히려 역이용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어디다? 이 LG 엔솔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계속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지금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도 매수 메리트 있는 가격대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진입 타이밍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모멘텀 있는 것들 뒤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시장에는 LG 에너지 솔루션처럼 이제 value 대비 저평가 종목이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이 value 대비 저평가 받고 있는 종목들 아셔도 들어가고 매수 타이밍을 정확하게 못 잡는 분들 되게 많고요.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자, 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LG 에너지 솔루션 관련돼 가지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수 근거 관련된 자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매수 근거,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수익 실현까지 이어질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뭐라 보내주시면 된다? 상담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요. 핵심 매매 기법, 그리고 유망테마, 그리고 기업 분석, 매매일지 등 되게 다양한 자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들 제가 만들어 놓고 그냥 방치하는 게 아니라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 최신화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계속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상담, 종목 추천, 그리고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100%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한 시간대 100% 무료잖아요. 자, 부담없이 위에 번호 010-2757-9181로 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상승할 만한 모멘텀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2차전지 시장 자체가 워낙에 안 좋다 보니까 좀 억울하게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사실은 이제 중국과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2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많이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조선 섹터도 그렇고요. 자, 중국 같은 경우는 LFP 배터리고요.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삼원계 배터리 위주로 개발을 했는데요. 자, LFP 같은 경우는 장점은 딱 하나입니다. 가격입니다. 가격.
자, 중국 기업들은 계속해서 가격 경쟁을 이제 한국 기업들과 하고 있는데, 자, 일단은 가격 부분에서 LFP 같은 경우는 많이 싸다. 하지만 삼원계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은 좀 비싸나, 가격은 비싸요. 하지만 기술력 같은 경우는 매우 LFP 대비했을 때 엄청나게 고기술을 요구를 하기 때문에, 자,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충분히 지금 기술력까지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최근에 2차 전지 시장에서 많은 기업들이 보는 관점이 많이 바뀌었어요. 과거에는 가격을 많이 봤습니다. 가격을. 자, 하지만 최근에는 기술력을 많이 봅니다. 왜 그러냐? 자, 전기차 화재 관련 화재 사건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주행을 하다가 화재가 일어난 게 아니라 단순히 서 있는 상태에서 충전을 하던 도중에 화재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즉 그 뜻은 무엇이냐? 과충전이 돼가지고 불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특히나 이 LFP 배터리 위주로 해가지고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부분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근에 LG 에너지 솔루션뿐만 아니라 뭐 삼성 SDI도 그렇고요. 많은 기업들이 이제 국내 2차전지 기업들이 세계 완성차 브랜드들 눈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관련된 뉴스들도 한번 빠르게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체크하시기 전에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빠르게 한번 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G 에너지 솔루션, LG 엔솔 같은 경우는 자, 2차전지 글로벌 3위 기업입니다. 그러면서 원통형 그리고 파우치 부분에서는 1위 기업인데요. 자, 지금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미 4곳과 공급 계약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ESS 사업까지 꾸준히 성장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ESS 있잖아요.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 관련돼 가지고 지금 1조 원가량의 수주를 이미 땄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LG 엔솔 같은 경우는 캐즘 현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 ESS 사업 키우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실질적으로 수주도 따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LG엔솔의 46파이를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46파이 배터리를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미 이 46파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벤츠에 납품을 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국내 기업인 HD 현대 인프라코어에서 건설 기계용 배터리 팩에 LG엔솔 46 시리즈 원통형 셀 도입을 검토 중으로, 자, 추가 수주 기대감까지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관련된 뉴스들 빠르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 한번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1분기 만에 흑자 덜어내 LG엔솔 생존 키워드는 현지 생산 종합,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자, 여기 밑에 관련돼 가지고 전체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1분기 영업이익 얼마? 3,747억, 시장 예상 4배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면서 미국 AMPC 4,577억 원이 반영되어 있고 세 공제 제외 시 얼마 적자? 830억 원 적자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관세 정책 그리고 수요 둔화 등 2분기 매출 감소는 불가피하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LG엔솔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공장을 증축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뀌었죠. CAPEC, 카펙 감축 그리고 탈중국 공급망으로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탈중국 공급망이라고 이렇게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자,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도 지금 계속해서 중국 제품을 기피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일단 관세가 엄청나거든요. 관세를 지금 미국에서 중국한테 엄청나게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업들은 무슨 집단이다? 이익을 극대화해야 되는 집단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 제품을 많이 선호를 했죠. 저가니까. 자, 저가니까 많이 선호를 했는데 이렇게 계속해서 관세가 붙을 경우에는 오히려 손해다. 그렇게 되면은 차라리 비싼 가격에 기술력 좋은 K 2차전지 제품들을 사용을 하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도 계속해서 LG 엔솔뿐만 아니라 삼성 SDI 2차전지 계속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 뉴스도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뉴스 캐즘 뚫는 무기 LG 엔솔 북미 ESS 본격화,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자, 전기차 캐즘 현상이 재작년부터 계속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의 2년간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탈출 방안이 무엇이냐? LG엔솔 같은 경우는 ESS입니다. 이 ESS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전 세계에서 주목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왜? 자, 일단 전력망 관련돼 가지고 전력망 공급을 좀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모습도 있고요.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일단은 대표적으로 미국을 말씀드릴게요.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안정적인 전력 공급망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행정명령까지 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 자, 일단은 지금 최근에 AI 계속해서 부각되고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센터, 이 데이터 센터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 AI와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뭐를 많이 먹는다? 전력. 그렇기 때문에 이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이 뭐가 필요하다? 이 ESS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LG엔솔 같은 경우는 전기차 캐즘 현상 뚫기 위한 무기로 이 ESS를 계속해서 지금 주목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그 시장을 계속해서 공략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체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영상 초반에 유럽에서 전력 관련돼 가지고 문제가 생겼습니다. 스페인이랑 포르투갈에 정전 사태가 한번 크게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경제뿐만 아니라 모든 시장 자체가 멈췄습니다. 그 정도로 전력 관련돼 가지고 주목을 더욱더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자, 그러려면은 무엇이 있다? 그러려면은 무엇이 필요하다? 안정적인 전력 공급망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무엇이 필요하다? ESS. 그렇기 때문에 이 LG엔솔 그리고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지금 생존을 위해서는 이 ESS 시장을 계속해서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고, 자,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2차전지 시장은 중국이 계속해서 많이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국내 2차전지 시장, 2차전지 기업들의 입지가 좀 좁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최근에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엄청나게 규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2차전, 뭐 조선도 그렇고 모든 분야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2차전지 관련된 거는 이제 곧 있으면 시행이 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시장 계속해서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뉴스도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AI 타고 커지는 미국 ESS 시장 K배터리 3사 트럼프 관세로 덕본다, 이런 뉴스가 나왔죠. 언제? 어제 나온 뉴스입니다. 자, 뉴스 한번 보셔야 되는데, 자, 내년 중국 배터리 173% 부가세를 이제, 관세를 부과를 한다라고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현지 생산체제 갖춘 K배터리 기회가 될 듯 미국 ESS 업체들 K배터리 러브콜 지속, 전기차 캐즘 극복 신호탄 가능성 주목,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계속해서 지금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관세 관련돼 가지고 압박을 주면서 많은 기업들이 저가인 중국산 배터리를 계속해서 사용하면은 손해다라고 판단, 즉 그렇기 때문에 K배터리 3사에 계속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그런 뉴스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뉴스도 한번 같이 체크하시면 좋은데, 자, 여길 잘 보셔야 돼요. 자, LG에너지솔루션 유럽향 판매 둔화 하면서 3분기부터는 회복 예상이다 라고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자, 미국 시장 많이 열려 있죠. 그리고 유럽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중국이 많이 장악을 해놨어요. 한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죠. 미국을 시점으로 해가지고 지금 유럽 또한 계속 중국 제품을 기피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럽향 판매 3분기부터 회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LG 엔솔 같은 경우는 실적 기대감이, 실적 상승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다라는 부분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LG 엔솔 컨센서스 한번 빠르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LG 엔솔은 진짜 되게 억울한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2020년부터 해서 2023년까지는 꾸준히 매출액과 그리고 영업이익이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2024년 작년부터는 이제 전기차 캐즘 현상 관련돼 가지고 실적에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매출액과 그리고 영업이익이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올해 같은 경우는 ESS 산업으로 인해서 사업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더 반등 소폭 상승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실적 개선 다시 한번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내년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다시 한번 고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주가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수주잔고도 한번 체크를 하셔야 돼요. 수주잔고가 엄청나게 서프라이즈한데, 자, 400조입니다. 400조. 400조라는 수주잔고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수주잔고가 무엇이다? 미래의 실적이다. 이렇게 미래 실적을 갖고 있는 400조를 갖고 있는 기업이 지금 얼마다? 32만 3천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 말도 안 된다. 매우 저평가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진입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렇다 해서 무조건 다 올인성으로 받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시기를 길게 갖고 와야 되고, 자, 단기적으로는 40만원, 장기적으로는 50만원까지 일단은 보시면서 접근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 메리트 있는 가격대에 있는 종목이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좋은 종목들 저가 value 대비 저평가 종목들 되게 많은데요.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요. 아셔도 접근 타이밍, 매수 타이밍 못 잡으셔서 접근 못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자, 010-2757-9181로 자, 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LG엔솔 관련돼 가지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수 근거 그리고 관련된 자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종목도 추천드리면서 자, 매수 근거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자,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100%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요. 핵심 매매 기법도 있고요. 그리고 유망 테마도 있고, 그리고 기업 분석, 그리고 매매일지 등등등 되게 다양한 자료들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들 제가 만들어 놓고 와서 그냥 방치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해서 꾸준히 업데이트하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coughs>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료 제공, 그리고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이 모든 것들 무엇이다? 100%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저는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편한 시간대, 자, 100% 무료잖아요. 부담 없이 위에 번호 010-2757-9181로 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주식 유튜브를 계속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계십니다. 뭐 종목 상담도 그렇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 받는 문자도 많이 보내주시고, 그리고 주식 관련돼 가지고 상담, 그냥 개인적인 상담 요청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일단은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또 코인 관련돼 가지고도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자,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몇 번 오픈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코인 정보방을 오픈을 했었는데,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코인 정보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자, 코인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화면 우측에 보이는 이런 코인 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참여 코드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 참여 코드는 100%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